짠 음식, 단순히 혈압만 오르는 게 아니었습니다. 국물이 진하고 소금이나 간장이 많이 들어가 짭짤한 식습관이 뇌종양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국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KAIST 연구팀이 실험을 해봤는데요. 실제로 쥐에게 짠 사료를 먹이고 뇌종양 세포를 주입하니까 종양이 더 빨리 자라고 생존율도 뚝 떨어졌다고 해요. 왜 그럴까요? 짜게 먹으면 우리 장 속에 사는 미생물들이, 즉 몸속 세균들이 변하고 바뀌게 됩니다. 그 중에 박테로이드 불가투스라는 균이 확 늘어나요. 이 균이 프로피오네이트라는 물질을 만들어내는데 이게 뇌세포의 산소가 충분한데도 마치 부족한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암이 전이되는 걸 돕는 TGF-라는 단백질이 막 늘어나요. 결국 종양이 더 빠르게, 더 넓게 퍼질 수 있다는 거죠. 이건 그냥 쥐 실험이 아니라 실제로 사람 뇌종양 환자 데이터를 분석했을 때도 똑같은 패턴이 나왔다고 합니다. 짠 음식은 맛은 있어도 우리 몸에, 특히 뇌 건강에도 독이 될 수 있어요. 고혈압뿐 아니라 뇌에도 해롭기 때문에 짠 음식은 반드시 줄여야 해요. 내 뇌를 위한 선택, 짜게 먹는 습관부터 바꿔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